안녕하십니까. 중고차 대통령 이옥돌입니다. Givers gain이란 말이 있습니다. 주는 자가 얻는다. 좋은 중고차를 드리면 좋은 고객과 재구매가 이루어진다는 좋은 의미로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. 오늘도 그 좋은 중고차를 소개해 드립니다. 더K9 3.8 검정색의 2019년에 등록한 5,000km의 무사고 1인 소유 금연 차량을 가지고 나왔습니다. 2019년에 등록한 380 GDI, 3.8 GDI 플래티넘입니다. 플래티넘 더 K9입니다. 플래티넘 등급 2019년에 5,000km입니다. 임판급 차량입니다. 특히 타이어나 휠을 봤을 때도 5,000km가 아니라 새 차 같은 느낌이 들 정도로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. 실내는 베이지색, 아이보리색 계통의 그런 가죽 시트가 있습니다. 옵션이 많아서 설명은 미처 다 나열해 드리지 못하지만 중요한 포인트만 짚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는 기본으로 되어 있는 거고요. 하이패스 룸미러 이런 것도 다 기본으로 되어 있습니다. 버튼 시동이랄지 통풍 시트, 열선 시트, 전동 시트 등 이런 기본적인 옵션이 다 되어 있고, 특히 무사고 있기 때문에 신차에서 주어지는 5년에 10만 킬로의 AS 무상보증, 그리고 3년에 6만 킬로의 소모품 보증기간도 혜택이 다 동일하게 적용되고 있습니다. 옵션이 즐비해서 어떤 걸 먼저 말씀드릴지 모르겠지만 영상을 보시면서 사진을 보시면서 옵션을 확인해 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. 내비게이션부터 시작된 접이식 미러, 통풍 시트, 안전에 안전을 지켜주는 블랙박스 등 다양한 옵션과 푸짐한 옵션, walk-in 스위치 등 푸짐한 옵션들이 다 정상적으로 작동을 하고 있고 운행을 할 때마다 확실하게 제 기능을 발휘하고 있습니다. 이 차는 실매물이기 때문에 제가 직접 고객님께 가지고 가서 보여드립니다. 그런 서비스, 더 당일 이전 등록에서 출고가 가능한 원스톱 서비스 뿐만 아니라 중고차를 어떤 걸 사야 할지 모른다는 그런 고민, 시세, 평가 뿐만 아니라 중고차에 관해서 가성비, 유지비 등등을 해결해드리는 중고차 컨설턴팅 전문입니다. 한 번 상담으로 좋은 거래가 이루어지는 멋진 그런 중고차 상담입니다. 이 차는 2019년에 등록한 5,000km의 더K9 3.8 플래티넘입니다. 5,600km입니다. 판매 금액은 4,500만원입니다. 4,500만원입니다.